안녕하세요, 마이티그루밍 안원장입니다. 오늘은 코트킹과 단모 브러쉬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요즘 가정에서 시바견, 웰시코기 등 중단모들을 많이 기르시는데요. 털 빠짐이 너무 심하죠. 그래서 가정에서 이 도구들을 사용하면 털 빠짐이 조금이나마 많이 완화가 되는데 오늘 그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숙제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가정에서 털 빠짐이 너무 심하죠. 치와와나 시바견, 그리고 웰시코기 등 이런 아이들, 그리고 단모 많이 기르시는 게 또 단모 치와와 미니핀 이런 친구들 많이 기르실 거예요. 이런 아이들 가정에서 털 날림이 조금 덜 할 수 있도록 오늘은 코트킹이랑 그리고 이렇게 단모 브러쉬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어떻게 하면 날리는 털을 최소화하나 이제 그걸 알려드릴 건데, 지금 보시면 이 친구도 지금 털이 보이실까요? 이렇게 손으로만 살짝만 해도 이렇게 털이 이렇게 날려요. 음. 솔직히 이러면 집에서 기르시기가 쉽지가 않죠. 자, 이럴 때는 다양한 도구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렇게 장갑의 형태로 된 브러쉬가 있어요. 음. 이거를 손에 잘 착용을 한 뒤, 실상 집에서 그냥 빗어주기에는 털날림이 심하니까 목욕 전 또는 산책 때 챙겨가서 어디 풀숲에 숨어서 하던지 이런 식으로 강아지들을 마사지 해주듯이 이렇게 빗어줍니다. 죽은 털이 잘 제거가 돼야 강아지들 피부 혈액순환도 좋고 이제 털날림도 적고, 꼭 이렇게 죽은 털은 그때그때 산책 시 많이 해주시길 바래요. 자, 몇 번 했는데 여기 털 보이시나요? 그런데 이런 것도 한계가 있어요. 자, 이런 거는 산책 시에 주로 사용을 많이 하시고, 목욕을 할 때 이런 또 단모 브러쉬 이걸 가지고 샴푸칠을 하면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, 저희가. 이런 식으로 목욕 시에 골고루 피부 마사지를 하고, 이 고무 재질이 죽은 털들을 이렇게 제거를 많이 해줍니다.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요즘 강아지들 목욕할 때 도움이 되는 제품들이 많아요. 여기 위에 부분은 샴푸통이에요. 이제 샴푸통을 샴푸를 채워주시고 뒷부분을 이렇게 누르면 여기서 샴푸가 나오는데, 앞에도 이렇게 강아지들 고무 브러쉬처럼 고무로 돼 있기 때문에 애기들 피부 마사지도 되고 죽은 털 제거에도 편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쉽게 주변을 둘러보시면 내 강아지한테 필요한 제품들이 싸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정에서 제일 쉽게 없는 집 없죠? 마미손 이 고무장갑을 이용해서 하는 법을 설명드릴게요. 목욕 시에 이 고무장갑을 꼭 끼시고, 음, 고무장갑에는 이렇게 돌기가 많아요. 그리고 이런 제품보다 오히려 마찰력이 더 좋기 때문에 강아지들을 샴핑을 할 때 음, 비벼주시면 이렇게만 해도 털이 다 빠져요. 지금 허공에 털 날리시는 거 조금씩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고무 장갑으로 하면 기름기도 잘 빠지고 털도 이렇게 제거가 많이 돼요. 그래서 단모종이나 이중모를 기르시는 분들은 목욕을 할 때 꼭 고무장갑을 사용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근데 이때 주의점은 고무장갑을 끼면 저희가 물의 온도를 알 수가 없어요. 강아지들은 사람보다 체온이 조금 높기 때문에 우리가 뜨뜻하다 이러면은 얘는 뜨겁기 때문에 꼭 이런 곳에 장갑이 안 씌워진 곳에 물의 온도를 확인을 하고 강아지들에게 샴핑을 하거나 이런 작업을 해주셨으면 합니다. 잘못하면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. 다양한 브러쉬들을 사용을 해도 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미용실 가서 짧게 미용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. 그래도 강아지들이 이렇게 털이 온전하게 있는 게 이쁘잖아요. 그래도 브러쉬나 이런 제품들보다 조금 더 나는 강한 걸 원한다 하시면 이런 코트킹을 이용하시면 좋아요. 이 코트킹은 설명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죽은 털과 속털을 제거하는데 사용을 합니다. 근데 이런 이중모 애들은 털이 부해야 이뻐요. 특히 대부분 이런 아이들의 장식털은 여기 엉덩이 털 그리고 가슴털이에요. 이 가슴털과 엉덩이 털을 제외한 부분은 이 코트킹을 이용해서 결 방향대로, 거꾸로는 안 돼요. 자, 위에서 아래로, 앞에서 뒤로 이렇게 털이 굳이 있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이렇게 빗어줍니다. 장식털은 피해주세요. 몇 번 빗었더니 이렇게 속에 있는 털들이 많이 나오죠. 좀 강력한 걸 원하시면 코트킹으로 이렇게 작업을 자, 해줘요. 방금 전까지 이 친구가 털이 이렇게 부하고 지저분했어요. 그쵸? 근데 코트킹 작업을 이렇게 조금 했던 곳은 털이 차분하게 가라앉아서 좀 더 깔끔하게, 응, 털 빠짐은 물론 아이들 용모도 깔끔하게 차분하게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. 대신에 나는 털이 너무 싫다고 너무 박박 긁어버리면 속에 있는 털이 다 빠질 수 있으니 적당하게 꾸준히 수시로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. 이렇게 등에서부터 등털, 꼬리 시작되는 부분, 그리고 이런 옆구리까지 이런 식으로 가볍게 긁어줘요. 그리고 이 코트킹은 칼이에요, 말 그대로. 근데 이제 날카로워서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, 이 갈고리의 안쪽 부분은 날로 되어 있고 끝부분은 둥글게 처리가 돼 있어서 아이들이 제가 뭐 작정을 하고 이렇게 힘을 줘서 하지 않는 이상은 상처가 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마시고, 이때도 각도는 피부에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박박 긁는다는 게, 아니, 긁거나 하시지 마시고 피부에서 자연스럽게 평행이 되게 긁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가정에서 이중모나 단모 친구들 털이 이렇게 많이 날리는 아이들 털 걱정하시지 마시고 평소에 꾸준하게 목욕 시 그리고 산책 시, 이번은 환절기라서 아이들이 털갈이 시기다 하면 이런 코트킹을 이용해서 죽은 털이나 빠지는 털을 조금 더 효과적이게 제거해 주시면 가정에서 이런 털 날림을 걱정을 조금 덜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고무장갑, 코트킹, 단모 브러쉬 등의 사용법을 오늘 배워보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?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